볼게요. 12번에 보시면은, 근데 솔직히 너무 단순한 이야기라서 내가 할 말은 없기는 해요. 보자마자 답을 이제, 답이 2번이냐? 그래서 그게 끝이긴 하겠다만, 이게 저희가 이야기하는 바가 이거잖아요. FA를 넣었을 때 B가 된다고 한다면, 그래서 이거 한번 넣어봐라 했죠? 그래서 FB가 들어갔는데 B가 A가 되는, 이렇게 된 거 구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맞죠? 그래서 저희가 구해야 될 거는요. 이게 지금 되게 웃긴 건데 y는 x선을 꺼놨어. 여기서 이게 1,1 되는 점 하나 있고 3,3 되는 점 하나 있고요. 마이너스 2,2 여기 점에서 그래프가 약간 살짝 이상하게 돼 있어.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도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그렇지? 이거를 y는 x에서 대칭시켰다 치면은 뭐 이거 어떻게 그러냐? 이렇게 된 형태를 가질 거잖아요. 거기서 만나는 교점이라 했었죠, 이거 문제. 해봤자 이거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게 되게 웃긴 게 A하고 B가 다르다면요. 내가 얘를 가지고 있다 치면 반대로 얘를 가진 형태라서 두 개를 뒤집어서, 그러니까 얘를 구하는 과정이 있죠. 이게 Y축 대칭이거든요. 얘를 Y에서 뒤집었을 때 겹치게 되는 거. 만약에 이런 게 있어. 내가 그래프가 이렇게 나갔다고 치잖아. 이렇게 나갔다 쳤는데 y는 x에서 대칭돼서 이렇게 뒤집었다 치잖아. 이런 식으로. 뭐 어려지? 여기서부터 약간 둥글게 하면 이렇게 무리함수가 대표적인 형태거든. 여기서부터 이렇게 무리함수가 형성된다고 치면은 y는 대칭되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대칭돼서 이런 식으로 내려갈 거예요. 그러면 여기서 만들어진 점 하나, 둘, 이렇게 세 개. 이 세 개 점이 요걸 만족하거든요. 근데 그 형태를 만들고 싶은 거야. 근데 보면은 이렇게 꺼봤자 얘가 지금 밑으로 내려가고 있어요. 그림이 그렇게 만들어져 있거든요. 그래서 겹치는 게 여기 위에 세 개밖에 없어. 그래서 근이 마이너스 1, 1하고 3 이렇게밖에 없죠. 그래서 요거 세 개 합이라서 2가 나와서 끝이겠네요. 그죠? 되게 단순한 문제네요. 그림은 되게 어려워 보이긴 하다만.